So the best reading 일 점 이 unit seven Look at me 발음 기호 보면서 읽어볼게요. 얘는 look인데 으 소리 집어넣어야 되죠. L, 르 발음이기 때문에 르, 르. 입 천장으로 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look, look. 얘는 at, at. 얘는 me, me 해서 look at me. 나를 봐 라는 말이죠. 봐, 나를 이 순서고요. Look at me 라고 얘기를 해요. 다음 내려가서 자, 타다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ride죠. Ride 연결해서 있고 우 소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R 발음이기 때문에 루 앞에 우 소리가 들어가요. 그래서 ride, ride 타다 라는 말이고, 다음 얘는 자전거죠. V, I, K 해서 bike 연결해서 있습니다. Bike, bike 자전거. 다음 얘는 흐, C 거꾸로 돌린 소리, R 소리가 들어놓고 S 소리예요. 그래서 horse, horse. C 거꾸로 돌린 소리는 입모양 O 발음 어 소리가 나는 거고 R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말아줘야 되죠, 혀를. Her, her, horse 이렇게 되는 거죠. 말이죠, 말. 그 다음 얘는 킥보드죠. 그대로 킥보드인데 이제 영어를 읽을 때는 kick board 이렇게 되네요. Kickboard. 보에 강세가 들어가서 그래서 읽을 때 kickboard 되고요. 그 다음에 스케이트보드가 있네요. 여기도 발음 스, 끄, 에, 이, 트, 브, board 이렇게 되죠. 자, S랑 K는 스, 크 이렇게 센 소리가 두 개 만나면 마지막에 뒤에 있는 게 된 소리로 바뀐다고 그랬죠. 그래서 스케, 스케 이렇게 되고, 요거 연결해서 읽을 거고 에 강세 있어요. 그래서 skate, skate. 그 다음에 board, board 해서 C 거꾸로 돌린 소리 입모양 O 발음 어, 그 다음에 R 말아주면 되고 skateboard, skateboard 이렇게 되죠. 스케이트보드. 다음에 옆에 우, 아, 치 되고요. Out 이렇게 돼요. 여기서 watch out 해서 watch out, watch out 조심하다 라는 말이죠. 다음 sentence 어순 부분 갑시다.
자, 얘는 주어 자리에 있는 거 I 연결해서 한번 읽을게요. I, I. 그 다음에 I can이죠. Can, I can, I can. 나는 할 수 있어. Can ride죠. R, I, D. 우 집어넣고 ride 같이 읽어요. 그래서 ride, ride. I can ride, I can ride 하면은 나는 탈 수 있어 가 되는 거고, 뒤에 어 bike 연결해서 한번 읽어주고 a bike, a bike. I can ride a bike. I can ride a bike. 자, 우리가 ride a bike도 덩어리로 자전거를 타다 라고 같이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I can ride a bike 하면 나는 자전거를 탈 수 있어 가 되지요. 넘어갑니다. 자, look at me 있지요. 발음 교보해 볼게요. 그 소리 들어가고 look, look. 그 다음에 at, at. 다음 me, me 되죠. Look at me, look at me 이렇게 돼요. 그래서 look이랑 at이랑 이렇게 연결해서 look at, look at, look at, get 소리가 나거든요. 그래서 look at me 해서 봐 나를, look at me 나 좀 봐. 다음에 아 연결해서 있고 can 있고 ride 앞에 우 소리 들어가면서 두 개 연결해서 읽어주고 어 소리 나고 bike 연결해서 읽죠. I can ride a bike. I can ride a bike. Ride랑 합쳐서 rider, rider 이렇게 되는 거고 bike 돼요. 그래서 I can ride a bike. 나 자전거 탈 수 있어 라고 하죠. Look at me. 나 좀 봐. I can ride a bike. 나 자전거 탈 수 있어. 그 다음에 밑에도 look at me 라고 얘기를 해요. Look at me. 나 좀 봐. I can ride a horse. 흐, 시 거꾸로 누리 소리 R, D 이기 때문에 horse, 아, s, 시옷이죠. Horse. I can ride a horse. 라요. 자, 이때 ride a horse 하면은 말을 타다. 우리가 자전거를 타다도 ride a bike고 말을 타다도 ride a horse 이렇게 덩어리 보시면 됩니다. 나 좀 봐. 나 말 탈 수 있어. 다음 look at me 또 해요. Look at me. Look at 연결해서 있죠. Look at me. I can ride a, ride a, ride a 연결해서 있고 kick board 이렇게 되죠. Kickboard. 뭐에 강세했죠? 입모양 O 발음 어. I can ride a kickboard 이라고 했어. 나는 킥보드를 탈 수 있어. 킥보드 타다 할 때도 ride a kickboard 이렇게 덩어리 보는 거죠. Ride a kickboard, 킥보드를 타다. 다음 밑에 look at me 라고 했어요. Look at me, 나를 봐. I can ride a skateboard 이라고 했어요. 스크, eight, 으, 거꾸로 도는 소리 R, D 하고 깨 일강세, 버의 일강, 이강세 이렇게 해서 skateboard, skateboard 해서 skate는 소리가 안 나죠. 왜 그 skate, skateboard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I can ride a skateboard 해서 나는 스케이트보드를 탈 수 있어. Ride a skateboard 이것도 덩어리로 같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다 ride a bike, 말을 타다 ride horse, 킥보드를 타다 ride a kickboard, 스케이트보드를 타다 ride a skateboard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됩니다. 다음 watch out이 나와요. Watch out. 우와 연결시고 out 연결시켜주고 watch out. 조심해 하는 말이죠. Watch out. 조심해. Oh no 이라고 해요. Oh 한 번에 no 한 번에 oh no oh 이런 이 되는 거죠. 다음 넘어가서 문장 묻고 답하는 거 하고 마무리합시다. 좀 줄일게요. What can you do가 나오죠. 우, 아, 트 한번 읽고 what can 이랑 우 연결해서 you, you 그 다음에 do 됩니다. What can you do? 라고 물었어요. What can you do? 너 뭐 할 수 있어? 라고 묻죠. 무엇을 너는 할 수 있니? What can you do? 그랬더니 여기 보니까 자전거를 타고 있죠. 우리 자전거 타다가 ride a bike, ride a bike 였단 말이에요. 숙어 표현이. 그래서 I can ride a bike, I can ride a bike. 나 자전거 탈 수 있어. 여기는 skateboard 타고 있죠. skateboard 타고 있기 때문에 나 스케이트보드 탈 수 있어. What can you do? 너 뭐 탈 수 있어? 라고 물었더니 뭐 할 수 있어? I can ride a skateboard. I can ride a skateboard. 나 탈 수 있어. 뭐를? skateboard. skateboard 탈 수 있어.